할렐루야. 오늘도 이 새벽 주의 전에 나오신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와 은총으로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2일 수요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67장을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영광의 왕께 다 경배하며 그 크신 사랑 다 찬송하라. 예부터 영원히 참 방패시니 그 영광의 주를 다 찬송하라. 능력과 은혜 다 찬송하라. 그 옷은 햇빛 그 집은 궁창 그 노래 소리로 주노하시고 폭풍의 날개로 달려가신다. 저 아름답고 놀라운 일이 가득한 이 땅 다 주의 좋아 그 힘찬 명령에 더 잡히나니 저 푸른 바다는 오자락이라 질그릇같이 연약한 인생 주 의지하여 늘 강건하리. 온 백성 지으신 만왕이시니 그 자비 영원히 변함없어라. 아멘.
우리 이 시간 먼저 예배 가운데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6월이 시작되고 6월 두 번째 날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5월을 지켜주시고 6월도 반드시 지켜주십니다. 하나님이 6월 한 달 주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의 마음의 왕 되신 주님 모시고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해 달라고 우리의 마음에 이 한 달 주님과 동행하기를 간절히 소원하는 기도를 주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코로나가 속히 사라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되 이제 한 분 한 분 백신을 접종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백신 접종이 예약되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또 많은 염려와 또 걱정이 있지요. 우리가 이 시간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한 분 한 분 마음의 평안도 주시고 그 백신을 통하여서 온전히 면역력이 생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어떠한 후유증 부작용도 없이 온전히 우리 모두에게 평안한 일상을 허락하여 주시는 그 통로가 될 수 있는 백신 접종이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할 때에 6월 한 달 하나님께서 평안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가 계속해서 기도의 온도를 붙이고 있지 않습니까? 기도의 불, 또 기도의 온도가 점점 올라갈 수 있는 이 6월 될 수 있도록 역사해 달라고 우리의 믿음과 또 이 코로나의 상황과 우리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 자리 가운데 불러주셔서 하나님 예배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새벽에도 오신 하나님, 새벽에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의 마음속에 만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믿음의 삶에 온전히 인도하시는 주의 은혜 능력이 있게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6월 한 달을 주님과 동행하기를 간절히 바라고 합니다. 주님, 이 6월 통하여서 주님 믿음의 삶을 나아가기를 간절히 바라고 나오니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역사하시는 그 은혜들이 있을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주님 온전히 주의 은혜를 우리의 마음속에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코로나 중에 다시 한번 우리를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합니다. 백신 접종이 일어나는 가운데 주께서 함께해 주시어서 모든 성도들에게 평안한 마음, 담대한 마음 더하여 주시고 백신 접종을 통하여서 온전한 면역력들이 생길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러나 우리들의 모든 마음속에는 온전히 주님만 의지하며 온전히 이 일들 주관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심을 깨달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특별히 우리 교회 속에 함께하여 주시어서 기도의 불을 붙여주시고 기도의 온도를 하나님 또 높여주셔서 아버지 6월 통하여서 온전히 주님과 동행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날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새벽을 깨우며 새벽에 도우시는 하나님, 우리의 마음속에 생각하며 이 자리 가운데 나왔습니다. 주의 얼굴 만나기를 원하오니 우리의 심령 속에 임재하시고 6월을 시작하며 두 번째 날이 되었습니다. 이 6월 한 달을 주님과 동행하며 나아갈 수 있는 임마누엘의 한 달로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코로나가 계속해서 우리의 삶을 힘들게 하는 중에 백신 접종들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한 분 한 분 백신을 접종하면서 마음의 걱정, 불안, 근심, 염려 없게 인도하여 주시고 평안함으로 또 백신을 접종하면서 어떠한 부작용이나 후유증이 없이 온전히 깨끗하게 하나님 면역력이 잘 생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가정이 평안하고 가정이 평안함으로 우리의 삶에 주시는 은혜와 축복이 있을 줄로 믿사오니 우리 교회에는 기도의 불을 내려 주시고 모든 심령 교회를 통하여서 평안의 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서 오늘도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6월 두 번째 날인데요. 우리 실업인들, 개인 사업하시는 분들, 또 직장에서 우리 직원들과 함께 계시는 분들, 이 6월 한 달을 위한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는 날입니다. 예배가 마친 이후에 기도의 제목을 작성하셔서 우리 찬양대석으로 오시면 한 분 한 분 좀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6월 한 달을 축복하는 기도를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2편 1절부터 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2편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 함께 읽겠습니다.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며 우리가 그들의 맨 것을 끊고 그의 결박을 벗어버리자 하는도다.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시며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다. 그때의 분을 발하며 진노하사 그들을 놀라게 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하시리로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네 유업으로 주리니 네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리로다. 내가 철창으로 그들을 깨뜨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하시도다. 그런즉 군왕들아, 너희는 지혜를 얻으며 세상의 재판관들아, 너희는 교훈을 받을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라. 그렇지 아니하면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망하리니 그의 진노가 급하심이라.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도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은혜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제 시편 말씀이 시작되었습니다. 시편을 통하여서 계속해서 은혜를 나누고 있는데요. 어제는 아마 시편 1편의 말씀 나누었을 거예요. 복 있는 사람은. 근데 그 말씀과 함께 오늘 2편에 있는 말씀까지 2편의 마지막 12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도다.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서 복 있는 사람이란 어떤 사람인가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죠. 하나님 앞에 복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사람의 본래의 습성이라는 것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마음, 또 사람이 원래 살아가는 모습, 이 죄에 물들어 있는 모습, 이런 것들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복되게 살기라는 것이 참으로 힘들다라는 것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1절부터의 말씀을 보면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이 시편을 지은 시편의 기자는 이방 민족들, 이방 나라들 모두가 다 헛된 일 꾸민다 그랬어요. 헛된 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모든 세상 사람들이요, 다 헛되게 살아간다. 근데 가장 뭐가 헛되냐면 이제 2절 말씀부터 보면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세상의 왕과 관원들, 높은 사람들이 서로 꾀하여 서로 지혜를 내고 머리를 싸매고 하는 일이 무슨 일이냐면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며, 세상이 하는 일이요, 머리를 싸매고 하는 일이 하나님을 대적하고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들의 맨 것을 끊고 그의 결박을 벗어버리자 하는도다. 3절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그의 결박을 끊자, 그리고 그들의 맨 것을 풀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것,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라는 것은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통치하시고, 통치라는 것은 무엇이냐면요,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 되신다라는 거예요. 그렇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법대로 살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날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로 애쓰는 것, 이것이 하나님 우리의 주인 되시는 것입니다. 노예가, 종이 자기의 마음대로 행하는 것이 있습니까? 없지요. 노예나 종은요, 늘 주인이 말하는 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이 그런 것이지만 세상의 군왕들과 관원들은 서로 꾀하여서 이 노예된 것을 다 끊어버리고 자기들 멋대로 살려고 날마다 머리를 싸매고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오늘 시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렇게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머리를 싸매고 자기들의 꾀를 내어서 하나님 아래에 있는 것들을 끊어버리고자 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4절 말씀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시며, 하늘에 계신 이가 누구십니까? 우리 하나님. 하나님께서 웃으시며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다. 그리고 6절 말씀에 내가 나의 왕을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방 나라들이 전부 자기가 하나님 앞에 매인 것들을 끊고, 왜 끊으려 그랬어요? 자기 마음대로, 또 자기의 뜻대로, 아니면 자기가 왕처럼 살려고 하는 그런 것 때문에 아니겠습니까? 그렇지만 하나님은 그것들을 비우시고요, 비웃으시고 진정한 왕을 세우시는 거예요. 그 진정한 왕은 온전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이십니다.
그리고요, 7절 말씀 가운데 보니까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모두에게 알게 하는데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그리고 8절에 보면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네 유업으로 주리니 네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리로다. 하나님께서 아들이라 택하신, 하나님께서 아들이라 정하신 그 사람들을 통하여서 모든 나라와 민족의 복을, 소유가 땅끝까지 이를 수 있도록 유업을 허락하신다라는 것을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방 나라와 또 이방의 관원들이 서로 꾀하며 하나님 앞에서 벌을 받고 또 하나님의 자녀가 복을 얻는 말씀으로 생각할 수도 있지만 우리의 작은 삶 속에서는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늘 우리의 삶에 우리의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죄악된 모습들 중에 하나는요, 내가 내 삶의 주인 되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아니하고 내가 내 삶의 주인 된다라는 것은 내가 스스로 내 인생의 왕이 되려고 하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다 그런 마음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사람만 모여도요, 그 중에 누가 높냐 따지고, 우리가 세 사람, 네 사람 모여서 젊은이들이 이렇게 하는 게임들 보면 왕 게임 같은 거 있잖아요. 왕 게임. 뭐 누가 왕이 되고 누가 신하가 되고 이런 것들처럼 우리가 날마다 하는 우리의 삶에서 일어나는 우리의 잘못이 뭐냐면 우리가 모두 다 왕이 되려고 노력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내 사업에 내가 주인 되려고 하고, 우리 가정에 내가 왕 되려고 하고, 남편과 아내도 내가 주도권을 가지려고 하고, 부모와 자녀 사이에 있어서도 내가 먼저 주도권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 내 뜻대로, 내 힘대로, 내 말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우리는 늘 마음속에 불편해하고 늘 내가 그 높은 자리를 차지하려고 하는 그러한 마음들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살아가다 보면 우리의 생각들이요, 때로는 아무 생각 없이 우리의 모든 삶의 주권, 주인은 하나님께 있는데 그 하나님의 자리까지도 마음으로 넘어가서요, 내 인생에 내가 주인인 것처럼 살아갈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내가 내 인생의 주인 되려고 할 때, 내가 내 삶의 모든 주도권을 내가 가져야 되겠다라고 생각할 때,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요, 하나님이 비웃으시는 거예요. 네가 그랬어? 그래, 한번 해봐.
얼만큼 하나 보자. 이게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시는 시선인 거예요. 네가 네 인생의 주인이라고? 그래, 그럼 너 마음대로 해봐. 그럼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쥐지고 볶고 와장창 중창 깨지는 거죠, 계속. 우리가 아이들 자전거 탈 때랑 똑같은 거예요. 아이들 자전거 탈 때 처음 자전거를 배울 때 아버지가 뒤에서 잡아주고 어머니가 잡아주며 그 자전거를 붙잡아줘야 되지만, 내가 할 수 있어. 내가 할 수 있어. 네가 할 수 있다고 해봐. 그러면요, 가다 넘어지고 구르고 깨지고 박살나고 그런 모습 아니겠습니까? 날마다 아버지께서 붙잡아 주신 대로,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 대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주인 되는 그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 시인은 오늘 우리에게 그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우리에게 무엇을 이야기하냐면요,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너는 내 아들이라. 내 아들이라는 것은 뭐예요? 내 소유라는 거예요. 아버지가 하나님 되신다라는 것을 늘 잊어버리지 말고 그것을 깨닫고 있으라는 거예요. 그것들을 아는 사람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시고 나는 아버지의 소유다라는 것을 마음속에 기억하는 사람이야말로 바로 아버지께 구할 때에 모든 이방 나라를 유업으로 주며 그 소유를 땅끝까지 주실 만큼 그러한 복된 인생들이 시작된다라는 것을 오늘 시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9절 말씀, 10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9절, 내가 철창으로 그들을 깨뜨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하시도다. 그런즉 군왕들아, 너는 지혜를 얻으며 세상의 재판관들아, 너희는 교훈을 받을지어다. 계속해서 세상의 왕들, 각자 자기가 왕노릇하고 있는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너희는 지혜를 얻어라, 너희는 교훈을 받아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우리가 세상 가운데 매일 내 인생에 내가 왕이다, 내가 주인이다, 내가 높은 사람이다, 내가 여기서 주도권을 잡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할 때마다 우리의 마음속에 얻어야 할 교훈과 지식, 지혜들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왕이시다 라는 것을 계속해서 기억하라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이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살아갈 수 있는 이 한 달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직 주의 말씀, 오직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려고 애쓰고, 또 나의 삶 속에 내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 나는 그의 소유라는 것을 잊지 말고 살아갈 수 있는 은혜의 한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11절과 12절 말씀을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11절과 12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라. 그렇지 아니하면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망하리니 그의 진노가 급하심이라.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도다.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주인을 두려워하고 주인을 무서워할 줄 알아야죠. 그리고 온전히 섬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시편 2편은 다시 한번 복 있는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이 말씀을 정리하자면 우리가 우리의 인생의 주인 될 때는요, 복이 없어요. 내가 내 뜻대로 살아갈 때는 세상에 우리가 복을 얻을 수 있는 길이 없습니다. 내 마음대로 가면 복에 빨리 갈 것 같고 내 마음대로 가면 저 복을 빨리 얻을 수 있을 것 같지만 그것은 진정한 복과 진정한 행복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은 오직 진노와 또 이 땅 가운데 화를 입고 하나님 기뻐하지 않은 길로 달려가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시편의 마지막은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 진노하심을 피하기 위해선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라. 그렇지 아니하면 너희가 길에서 망하리니, 이렇게 나와 있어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망하지 않는 길, 쓰러지지 않는 길, 넘어가지 않는 길, 그 길이 무엇이냐면 바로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는 거예요. 오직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고 오직 예수님 앞에 우리가 예수님을 마음으로 영접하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분을 하루하루 사랑함으로 마음에 모시고 살 때 그것이 여호와께 피하는 자예요. 하나님께 피하는 자는 복이 있다. 오늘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 우리의 인생 속에 하나님 앞에 피하는 사람, 그의 아들에게 입맞출 수 있는 귀한 복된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인생에 세상 사람들처럼 헛된 꾀를 부리며 내가 주인 되고 주도권 잡고 내가 내 생각으로 이익을 얻으려는 그러한 모든 마음들 내려놓고 오늘은 온전히 주님 앞에 물어보세요. 주님, 내가 주님 주인 되어 모시고 살 때에 어떤 길을 가리이까? 어떻게 주의 뜻을 행하리이까? 내가 이 땅 가운데 어떻게 주님 앞에 복된 인생을 살며 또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겠습니까? 이 모든 뜻들을 주님 앞에 구하며 온전한 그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를 이 자리 가운데 불러주셔서 또 주의 귀한 말씀으로 우리를 교훈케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늘 우리는 우리가 주인 되고 또 세상 가운데 우리가 주도권을 가지려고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사업에도 내가 주인인 것처럼, 가정에도 내가 주인인 것처럼, 또 내 인생에 내가 주인인 것처럼 이방의 왕들이 헛된 꾀를 부리듯 내가 내 인생 가운데 헛된 생각을 가지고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온전한 주의 소유이며 우리가 주인됨을 하나님 비웃으심을 깨닫습니다. 우리가 세상 가운데 세상 사람들의 길을 따라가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을 피하여 오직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게 하여 주시고 여호와께 피하는 자는 복이 있다 말씀하셨사오니 오늘도 하나님의 뜻대로 그의 거룩한 품 안으로 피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 은성의 모든 성도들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왕되심을 믿고 어디에 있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주님만 모시고 살아갈 수 있는 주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또 일터와 우리 자녀들의 학교에 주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지키고 보호하여 주시는 주의 축복이 있게 역사해 주시고 오늘 새벽도 기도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 주님 앞에 이루어지고 응답되게 역사해 주시고 각자의 처소에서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 그 모든 기도의 자리 속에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오늘 또 6월 한 달을 시작하면서 우리 은성교회에 있는 모든 실업인들을 축복하려고 합니다. 주께서 친히 축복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며 시작하는 한 달에 주의 영광이 있을 줄로 믿사오니 믿음으로 이 새벽 나와 있는 모든 심령들마다 믿음대로 이루어지는 은혜를 누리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승리하게 하실 우리 하나님을 기대하오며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기도할 때에 오늘도 말씀 붙잡고 기도하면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 진정한 하나님이 왕 되시기를 기도하며 나가기를 바랍니다. 오늘 화요일입니다. 세계 평화, 오늘 수요일이죠. 죄송합니다. 오늘 교회와 또 목회자를 위해서, 환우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수요 1부 예배와 또 2부 예배가 있습니다. 모든 예배 가운데 주의 기름 부으심이 있기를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기독 실업인들은 뒤에 가시면은 한 달에 기도의 제목을 적는 종이가 있습니다. 기도의 제목을 적으셔서 찬양대석에서 함께 축복하며 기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주의 이름 한번 부르고 우리 모두의 기도의 제목 또 각자의 기도의 제목으로 주님 앞에 기도하며 자유롭게 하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저희를 이 자리 가운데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주의 은혜와 능력으로 우리를 채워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 모든 성도들, 모든